어딘가 조용한 세계의 한 구석, 카메라와 정치 연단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서 단 10살밖에 되지 않은 한 소녀가 이 세상의 것이 아닌 어떤 환상을 보며 눈을 떴다. 그녀는 연설하지 않았다. 글을 쓰지도 않았다. 단지 본 것을 이야기했을 뿐이다. 그리고 그녀가 밝힌 내용은 너무도 상징적이고 영적으로 가득 차 있어서 학자들과 지도자들, 신비주의자들이 지금 이 순간에도 그것이 한국의 미래에 대한 가장 충격적인 계시일 수 있음을 해독하려 애쓰고 있다. 이것은 평범한 이야기가 아니다. 그리고 당신이 여기까지 온 것은 그것을 느끼고 있기 때문이다. 공기 중에 무언가가 있다. 무시할 수 없는 어떤 것. 이 소녀는 중국의 한 마을에 살고 있으며 그곳에서는 시간이 천천히 흐른다. 그러나 그녀의 시선은 공간과 논리의 경계를 넘었다. 6월, 한국에서 새로운 지도자가 선출될 바로 그 달에 그녀는 하나의 환상을 보았다. 그리고 3개월 후 그녀는 한국에서 무언가가 일어날 것이라고 말했다. 그것은 단순히 정치적인 일이 아니라 영적이고 깊고 눈에 보이지 않으며 결정적인 것이었다. 그녀는 9월이 계시의 달이 될 것이라고 말했다. 감춰진 것이 마침내 드러나는 달. 인간의 말이 아니라 하늘의 침묵을 통해 드러나는 진실. 그녀는 이름을 언급하지 않았다. 정당을 지목하지 않았다. 구호를 말하지 않았다. 대신 자신이 무엇을 짊어지고 있는지조차 모르는 채 권력을 받는 한 남자에 대해 이야기했다. 하늘을 바라보며 침묵 속에 답을 기다리는 한 민족, 지도 위의 경계선만이 아닌 훨씬 더 깊은 무언가로 나뉘어진 나라, 믿음, 감정, 집단의식. 그녀의 환상은 논리의 층을 뚫고 나와 민족의 영혼을 직접 건드린다. 그녀는 언어가 중요하지 않게 되는 시기에 대해 말한다. 조용한 행동이 모든 것을 말해주는 그런 때. 그녀는 부서진 다리에 대해 말한다. 그것은 콘크리트로 된 다리가 아니라 자존심으로 된 다리다. 그리고 그 다리는 집단적 참회와 겸손, 내면의 목소리를 들음으로써만 복원될 수 있다고 했다. 그 소녀는 남쪽에서 꺼져가는 불빛들을 보았다. 침묵하는 목소리들. 왜인지도 모른 채 고개를 숙이는 한 남자, 그리고 한 민족, 기다리고 있는 전쟁도 재난도 아닌, 하지만 훨씬 더 변화를 불러오는 무언가, 보이지 않는 변화, 영적 순환. 깨어있는 자만이 알아차릴 수 있는 문턱의 통과. 이것은 당신이 현재를 바라보는 방식을 바꿀 수 있는 메시지의 첫 번째 부분이다. 여기까지 왔다면 계속 가라. 왜냐하면 다음 몇 분 동안 당신은 상징이 사실보다 더 큰 목소리를 가지는 여정에 들어설 것이기 때문이다. 시간은 단지 그 너머에 있는 것을 가리는 베일일 뿐이다. 그리고 만약 어떤 순간에 당신 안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느낀다면, 불안감, 소름, 아무 이유 없이 떠오르는 기억, 그것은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알아두라. 왜냐하면 어떤 메시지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영혼으로 느끼는 것이기 때문이다.
그 소녀가 말하는 순간부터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눈에 보이는 세상에서가 아니다. 뉴스가 스캔들과 정치적 헤드라인을 쫓는 그곳이 아니라 숨겨진 세계, 한 민족의 집단적 영혼이 조용히 맥박치는 그곳에서다. 그 소녀의 말은 궁전이나 국회에서 울려 퍼지지 않았다. 잊힌 수도원에서 산속에 감춰진 사찰에서, 그리고 말로 표현되지 않은 것을 여전히 들을 줄 아는 이들의 마음속에서 울렸다. 그녀는 2025년 9월에 대해 말했다. 단순한 날짜로서가 아니라 경계로서, 과거와 미래 사이의 문턱으로서. 그녀가 드러낸 상징들은 영적인 암호의 조각들처럼 볼 줄 아는 눈과 느낄 줄 아는 마음을 기다리고 있다. 그녀의 환상 중 가장 인상적인 요소 중 하나는 두 개의 탑이었다. 높고 웅장하고 단단한, 그러나 멀리 떨어져 있었다. 강한 힘으로 세워졌지만 그 사이에는 메울 수 없는 공허가 있었다. 다리도 없고 연결도 없었다. 단지 그 사이를 스치는 바람뿐. 그것은 정치적 분열이 아니었다. 영혼의 분열이었다. 마치 같은 민족이 전혀 다른 두 현실을 살아가고 있는 듯했고, 과거와 미래가 더 이상 대화를 나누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 소녀는 남쪽에서 불빛들이 꺼지는 것을 보았다고 했다. 갑작스럽거나 재앙적인 방식이 아니라 천천히, 거의 의식처럼, 오래된 의식을 마무리하며 촛불이 하나씩 꺼지는 것처럼. 많은 이들이 그것을 끝이라 부를 수도 있지만 그녀에게 그것은 훨씬 더 위대한 무언가의 시작이었다. 하나의 시대가 경건하게 마무리되고 있었던 것이다. 마치 한국 그 자체가 눈을 가리고 있던 베일을 벗고 마침내 숨겨졌던 것을 바라보는 것처럼. 그리고 그 모든 것의 중심에 한 남자가 있었다. 한 지도자. 단지 투표로만 선택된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큰 무언가에 의해 선택된. 그는 자신이 무엇을 짊어졌는지 모른다. 아직은. 어쩌면 그것이 이 예언에서 가장 섬세한 지점일지도 모른다. 왜냐하면 어떤 지도자는 자신이 지도자임을 안다. 그리고 어떤 지도자는 운명이 그를 밀어붙이기 전까지 자신에게 주어진 역할의 무게를 이해하지 못한다. 그는 그것을 원하지 않았다. 그는 그것을 준비하지도 않았다. 그러나 그는 배치되었다. 조용히. 어떤 헌법보다 오래된 거대한 바둑판 위의 말처럼. 환상 속에서 그 남자는 이유도 모른 채 고개를 숙이고 있었다. 그의 주변 사람들은 그를 이해하지 못한다. 일부는 그를 공격하고 또 일부는 그를 옹호한다. 그러나 극소수만이 그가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의 중심에 서 있다는 것을 알아차린다. 그리고 그의 침묵, 그렇게 비판받는 그것, 은 약함이 아니라 진정한 결정들이 만들어지고 있는 공간인 것이다.
선출된 지 3개월이 지난 시점, 무언가가 변하기 시작한다. 법에서가 아니다. 거리에서도 아니다. 한국의 영적 분위기에서다. 그 소녀는 하늘을 바라보는 수많은 시선을 보았다. 침묵 속의 군중들, 기다리는 사람들. 그들은 마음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곧 드러날 것을 알고 있는 듯했지만 그 감정을 말로 표현할 수는 없었다. 그녀가 묘사한 감정은 역설적이었다. 두려움과 희망, 무언가가 끝나고 있는 동시에 시작되고 있는 듯한 느낌. 많은 학자들이 핵심적인 장면이라 여긴 환상의 한 부분이 있다. 부서진 다리. 그것은 폭탄이나 지진으로 파괴된 것이 아니었다. 자존심으로 인해 무너진 것이었다. 그리고 그 소녀는 이 다리가 눈에 보이지 않는 무언가로만 회복될 수 있다고 말했다. 협상이나 조약, 개혁이 아닌 집단적 각성, 조용한 참회, 민중의 심장에서 흘러나오는 간절한 기도. 이 이야기의 이 시점에서 우리는 이것이 단순한 정치적 예언이 아니라는 것을 점차 깨닫게 된다. 이것은 한 민족의 정신에 관한 메시지다. 한 민족이 본질로부터 멀어졌을 때 그것을 되찾기 위해 집단적으로 영혼을 다시 찾아야 하는 순간에 대한 이야기다. 이 환상에 따르면 한국은 단순히 새로운 순환기를 맞이하려는 것이 아니다. 한국은 부름을 받고 있는 것이다. 거울을 바라보고 과연 그동안 유지해온 겉모습의 통제를 계속할 것인지 아니면 자신만의 진실이라는 미지의 세계로 뛰어들 준비가 되었는지를 결정하라는 부름. 이 예언의 가장 신비로운 측면 중 하나는 그것이 오래된 메시지들과 어떻게 연결되는가에 있다. 수세대 전부터 한국의 수도자들과 현자들은 침묵의 사람에 대해 이야기해왔다. 떠들썩하게 등장하지 않는 지도자. 칼을 들지도 않고 박수를 요구하지도 않지만 그 존재 자체로 주변 사람들의 진심을 드러내는 에너지를 가진 인물. 의견을 나누게 만들고 진짜 마음을 시험하는 존재. 여기서 소녀의 예언은 마치 고대 퍼즐의 잃어버린 조각처럼 들어맞는다. 그녀의 증언은 잊힌 문헌들을 다시 불러일으키고 조용한 경고들을 되살린다. 그리고 같은 지점을 가리킨다. 9월, 겉으로 보기엔 아무것도 이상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내면에선 모든 것이 변화하고 있는 시기. 이미 몇몇 학자들은 이 환상을 과거 승려들이 남긴 오래된 기록들과 연결하고 있다. 그들은 한국이 이름 없는 바람의 시기를 겪을 것이라 예언했다. 겉으로 드러나는 재앙은 없지만 모든 것이 조용히 시험받는 시기, 마치 운명이 계시가 오기 전에 고요함 앞에서 우리 각자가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지켜보고 있는 듯하다. 9월 세 음절, 하나의 단어. 하지만 동시에 두 세계 사이의 단절점. 소녀는 이 말을 하면서 울지 않았다. 그녀의 눈은 수평선을 응시하고 있었고 마치 아무도 보지 못하는 무언가를 바라보는 듯했다. 그리고 그녀는 말했다. 나는 서로 닿지 않는 탑들을 보았어요. 조용히 꺼져가는 불빛들, 그리고 색이 변하는 하늘을.
그 위에서 승려들, 원로들, 학자들 모두가 멈췄다. 그녀의 말에는 그들을 무장해제시키는 무언가가 있었다. 말 그 자체가 아니라 그 말에 실려온 어떤 감각, 설명할 수는 없지만 등골이 서늘해지는 느낌. 그녀가 밝힌 모든 이미지들 중 반복적으로 나타난 장면이 있었다. 마치 계속 속삭이듯 나타나는 한 장면, 남쪽에서 천천히 꺼져가는 불빛들, 정전처럼 갑작스러운 것이 아니었다. 오히려 각 촛불이 하나씩 경건하게 꺼지는 모습이었다. 하나씩, 순서대로, 마치 어떤 순환의 끝을 표시하듯이. 그녀는 또한 한 외로운 남자를 보았다. 모두에게 등을 돌린 채 하늘을 바라보는 모습. 왕좌도 없고 군중도 없었다. 오직 그와 하늘만이 있었다. 그의 입에서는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그런데도 그 침묵 속에서 마치 이 민족의 가장 오래된 질문들이 곧 대답을 얻을 듯한 분위기가 느껴졌다. 그 대답은 연설이나 명령이 아닌 그가 지금 감당하고 있는 보이지 않는 무게에서 비롯되는 것이었다. 소녀에 따르면 이 남자는 자신이 짊어진 것이 무엇인지 아직 알지 못한다. 그는 자신이 선거에서 이겼다고 생각한다. 투표로 선택되었다고 믿는다. 그러나 예언은 다르게 말한다. 그는 배치된 것이다. 자신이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어떤 힘에 의해 이 자리에 밀려온 것이다. 그리고 그가 머뭇거리는 동안 무언가가 움직이기 시작한다. 외부가 아니라 그의 내면에서 마치 무언가가 활성화되고 있는 것처럼. 그리고 마침내 이 환상의 가장 강렬한 상징이 등장한다. 마치 침묵의 파수꾼처럼 서 있는 두 개의 탑. 그러나 그 사이에는 다리가 없다. 통로도 없다. 오직 바람만이 분다. 그리고 그 바람 속에는 소녀가 짙은 부재라고 표현한 무언가가 떠 있다. 그것은 거기 없지만 묵직하게 존재한다. 학자들은 이 탑들이 분열된 국가의 영혼을 상징한다고 말한다. 한국의 영적 이중성, 과거에 집착하는 쪽과 새로운 시대로 태어나려는 쪽. 문제는 다름 자체가 아니다. 분리다, 자존심, 침묵. 상대의 말을 들으려 하지 않는 태도, 건너려 하지 않는 마음. 그리고 그 순간 소녀의 환상 속에 또 하나의 강렬한 상징이 떠오른다. 다리, 혹은 다리의 잔해. 그것은 폭발이나 외부의 힘에 의해 무너진 것이 아니었다. 내부에서부터 갈라진 것이었다. 마치 민족의 자존심 그 자체가 그들을 하나로 유지해온 보이지 않는 기초를 갉아먹은 듯했다. 그리고 이 다리는 소녀에 따르면 인간의 손으로는 다시 지을 수 없다. 그것은 공학의 문제가 아니다. 그것은 영혼의 일이다.
하지만 하나의 미묘하면서도 강력한 세부 사항이 있다. 소녀는 그 다리가 회복될 수 있다고 말했다. 단 집단적인 회개의 방식으로만 가능하다고. 그것도 말로 하는 회개가 아니라 마음이 조용히 우는 회개. 온 나라가 고개를 숙이는 한 인간 앞이 아니라 더 큰 진리 앞에 무릎 꿇는 그런 회개다. 무릎 꿇는 그런 회개다. 이 환상의 그 지점에서 그녀는 하늘이 색을 바꾸는 것을 보았다. 회색에서 금빛으로, 느리고 거의 감지할 수 없는 전환. 하지만 수천 년의 무게가 실려있는 듯한 변화였다. 그리고 그 말을 들은 승려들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그들은 알았기 때문이다. 오래된 경전들에서 말하던 그날, 한국의 하늘이 금빛으로 변하는 날, 그 이유는 태양 때문이 아니라 민족의 영혼이 정화되고 있기 때문이라고 기록되어 있었던 것을 노인들은 말한다. 금은 부의 색이 아니다. 금은 깨달음의 색이다. 소리치지 않지만 변화를 일으키는 각성의 색, 금빛 하늘은 보이지 않는 존재들의 시선이 이 나라 위에 머물고 있다는 신호다. 조용한 심판의 시간이 도래했다는 신호, 그리고 앞으로의 모든 걸음은 단순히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저울질되는 것이 될 것이다. 그래서 그 9월이 오면 모든 결정은 전과 다른 무게를 가지게 될 것이다. 작은 몸짓 하나조차 보이지 않는 반향을 남기게 된다. 더 이상 중립은 없다. 새 지도자가 내뱉는 말, 서명하는 명령, 침묵으로 택한 방관, 모든 것, 절대적으로 모든 것이 정치보다 먼저 영적인 의미를 가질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것을 느낄 것이다. 믿지 않는 사람조차, 비웃는 사람조차 공기 중에 어떤 것이 있다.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 다만 느껴지는 어떤 것. 소녀는 마지막으로 수천 명의 사람들이 하늘을 바라보며 조용히 신호를 기다리는 장면을 이야기했다. 그리고 그 순간에 진정한 한국의 운명이 결정될 것이라고 했다. 권위자들에 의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힘에 의해서도 아니다. 민족의 보이지 않는 심장 속에서 일어나는 일로 인해 결정된다. 판사가 없는 심판, 말이 필요 없는 선택, 이것이 바로 그 건너미다. 돌아갈 수 없는 지점. 9월이 고요한 그림자처럼 다가오는 가운데 한 가지 조용한 질문이 민족의 정신을 통과한다. 지금 이 나라를 이끄는 그 사람은 도대체 누구인가? 소녀는 그의 이름을 말하지 않았다. 직책도 얼굴도 언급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녀의 환상은 그 어떤 이력보다도 더 깊은 것을 묘사했다. 그녀는 보이지 않는 다리의 잔해를 걸어가는 한 남자를 보았다. 그의 주변엔 수많은 얼굴들이 있었다. 어떤 이는 희망을 담아, 어떤 이는 두려움으로, 많은 이들은 침묵 속에서. 그는 목소리를 높이지 않는다. 박수에도 비난에도 반응하지 않는다.
하지만 그의 내면 어딘가가 빛나기 시작한다. 그것은 카리스마가 아니다. 그것은 부름이다. 그리고 그 부름은 소녀의 환상에 따르면 민중에게서도 정치에서도 오지 않는다. 그것은 시간 그 자체로부터 온다. 마치 그가 역사라는 선 위에 정확한 지점에 배치되어 자신도 모르는 어떤 역할을 수행해야 하는 듯이. 그리고 바로 그 지점에서 진정한 예언이 펼쳐지기 시작한다. 한국 깊은 산속에 숨겨진 사찰들에서 승려들이 되살려낸 고대 문헌은 이렇게 말한다. 수세기를 관통하는 영적 혈통이 있다고. 그것은 피의 계보가 아니라 의식의 계보다. 더 큰 무엇에 의해 만져진 자들, 문명의 운명이 몰락과 각성의 갈림길에 설 때 결정적인 자리에 놓이도록 정해진 자들. 소녀는 그것을 보았다. 말로가 아닌 이미지로. 그녀는 새로운 지도자가 한 군중 앞에 서 있는 모습을 보았다. 그러나 그는 연설하지 않았다. 그는 듣고 있었다. 사람들에게서 나오는 모든 말들, 심지어 가장 날카로운 말조차도 그는 마치 더 높은 힘으로부터 온 신호인 양 흡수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침묵 속에서 무언가가 맞춰지고 있었다. 그의 내면에서 무언가가 깨어나고 있었다. 그녀는 9월의 특정한 순간에 그가 하늘을 바라보는 장면을 보았다. 마치 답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처음으로 항상 거기에 있었던 것을 깨닫는 사람처럼. 그 순간 그녀는 말했다. 더 이상 그가 결정하는 것이 아니었다. 운명이 그의 행동을 통해 자신을 드러내기 시작한 것이다. 그리고 그 순간 영의 세계가 흔들렸다. 나라 곳곳에서 이상한 이야기들이 나오기 시작했다. 소녀의 존재조차 알지 못하던 사람들이 같은 남자를 꿈에서 보았다고 했다. 어떤 이들은 자연 속에서 징조를 보았다고 했다. 해질 무렵 금빛으로 물든 하늘, 이상한 형태로 나는 새들, 바람조차 없는 날에 갑자기 불어오는 방향 없는 바람. 눈에 띄는 것은 없지만 모두가 느끼는 무언가. 예언은 말한다. 한국은 전쟁으로 변하지 않을 것이다. 그것은 집단적인 의식의 순간, 아주 미세한 전환, 마치 오랜 꿈에서 깨어나 왜 이제야 보았을까라고 묻는 순간을 통해 바뀔 것이다. 소녀는 또한 아주 희귀한 현상을 보았다고 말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동시에 어떤 변화가 일어났다는 감각을 갖는 순간. 거리에서가 아니라 내면에서. 마치 오래된 기억이 다시 만져진 듯한 느낌, 결코 잃어버린 줄 몰랐던 무언가를 되찾은 듯한 느낌. 그 기억은 일종의 영적 메아리였다. 본질로 돌아가라는 부름. 그리고 바로 그 순간 그녀는 보이지 않는 빛의 등장을 묘사했다. 눈으로 보는 빛이 아니다. 영혼으로 느끼는 빛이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사람들 사이를 흐르기 시작하는 어떤 에너지.
그것은 사람들이 바라보는 방식, 듣는 방식, 느끼는 방식을 바꿀 것이다. 어떤 이들은 그것을 거부할 것이다. 많은 이들은 무시할 것이다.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들은 가장 먼저 그 문턱을 넘게 될 것이다. 그 빛은 소녀에 따르면 집단적 각성의 현존이다. 그것은 조직되지 않을 것이다. 눈에 보이는 지도자도 없을 것이다. 그러나 그것은 작은 행동 속에서 나타날 것이다. 뜻밖의 화해 속에서, 시스템에 맞서 선택된 윤리적 결정 속에서, 새벽에 아무것도 믿지 않던 누군가가 조용히 올리는 기도 속에서. 하지만 하나의 경고가 있다. 그리고 이 지점에서 예언은 정점으로 치닫는다. 그 빛은 각성하게도 하지만 동시에 분리시킨다. 소녀가 묘사한 침묵의 사람. 그는 거울과 같은 존재가 된다. 영웅도 아니다. 적도 아니다. 그는 드러내는 자다. 사람들이 그를 마주하며 느끼는 모든 감정은 그들 자신의 그림자이자 빛의 반영이다. 그는 분열을 일으키지 않는다. 하지만 그의 존재는 이미 분열되어 있던 것을 수면 위로 끌어올린다. 그래서 이 예언에서 말하는 9월은 세상의 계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의 계시다. 소녀는 그의 앞에 선 군중을 보았다. 어떤 이들은 이유도 모른 채 울고 있었고, 어떤 이들은 설명할 수 없는 감정에 밀려나듯 멀어지고 있었다. 두려움이 있었지만 치유도 있었다. 어떤 남자는 억지로가 아니라 스스로 무릎을 꿇었고, 한 여자는 수신인이 없는 편지를 건넸다. 한 노인은 큰 소리로 말했다. 이제야 기억이 난다. 그리고 그 기억 속에서 아주 오래된 어떤 것이 부서졌다. 어떤 깊은 것이 풀려났다. 보이지 않던 다리는 형체를 갖기 시작했다. 기술자들의 손으로가 아닌 평범한 사람들의 영적 선택으로. 용서를 베풀 때마다, 자존심을 내려놓을 때마다, 어둠 속에서 진실을 말할 때마다 그것이 영적 콘크리트가 되었다. 그것이 분열이 삼켜버린 것을 회복시키는 것이었다. 이것이 바로 이 예언에 보이지 않는 클라이맥스다. 폭발의 순간이 아니라 조용한 건축의 순간. 한국은 어떤 법령으로 무너지지도 일어서지도 않을 것이다. 하지만 그 9월에 한국이 어떤 진동을 집단적으로 내보내느냐에 따라 모든 것이 달라진다. 그리고 그 진동은 옛 지혜자들에 따르면 세대의 궤적을 바꿀 수 있는 힘을 지닌다. 9월은 단지 하나의 달이 아니다. 그것은 거울이다. 모든 영혼이 정직하게 자신을 마주하도록 초대받는 시간이다. 소녀는 공포를 전한 것이 아니다. 조용한 경고를, 그리고 보이지 않는 것과 재회할 수 있는 드문 기회를 가져온 것이다. 한국은 지금 어떤 법령이 아닌 내면의 선택들을 통해 건너야 할 문턱 앞에 서 있다.
그리고 새로운 지도자가 누구든 간에 그는 단지 그 집단적 심장의 진동을 비추는 거울이 될 것이다. 이제는 아무것도 중립이 아니다. 모든 행동, 모든 침묵은 새로운 무게를 가진다. 이전에는 평범했던 것들이 이제는 신성한 것으로 여겨질 것이다. 왜냐하면 영의 세계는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기 때문이다. 소란이 아닌 속삭임으로, 미세한 신호들로, 오직 깨어있는 자들만이 감지할 수 있는 현존으로. 만약 이 영상 속에서 무언가를 느꼈다면, 당신 안에서 어떤 것이 움직였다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당신의 영혼을 가장 깊이 울린 문장을 적어주세요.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하고 구독해주세요. 단지 채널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각성의 여정에 함께하는 걸음이 되기 위해. 왜냐하면 그 다리가 다시 세워지기 시작할 때 그 시작은 바로 당신 안에서부터이기 때문입니다.